여러분, 보석에 재물을 모으는 신비한 힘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풍수의 보석은 단순한 장신구가 아닌 강력한 에너지가 모여있는 결정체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보석을 아름다움과 화려함의 상징으로만 여기지 말고 각 보석마다의 특별한 의미를 파악하고 자신에게 맞는 보석을 착용하여 여러분의 인생의 재물운과 삶의 풍요로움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만으로도 대운의 기운이 여러분 집안까지 흐를 것이니 힘이 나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어떤 보석을 가장 선호하시나요? 다이아몬드, 에메랄드, 루비, 사파이어 등 아름답고 화려한 보석들이 많이 있지요. 지금부터 이 다양한 보석들이 지니고 있는 고유의 의미와 지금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재물운을 극대화시키는 보석은 어떤 보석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재물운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보석인 호안석입니다. 호랑이의 눈과 비슷하게 생긴 호안석은 보는 방향에 따라 색상이 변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보석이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재물운과 사업운을 상징하는 호안석은 재물운과 금전운, 사업운이 강하여 사업의 성공과 재물의 번영을 가져다 준다고 하여 사업하시는 분들이 선호하는 보석입니다. 또한 호안석을 미황옥이나 금침수정과 함께 착용한다면 재물운을 더욱 강하게 상승시켜줍니다. 재물운 외에도 액운을 막아주고 행운을 가져다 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세계 5대 보석 중 하나인 자수정입니다. 보라색의 깊고 맑고 투명한 자수정은 권력, 위엄, 평화를 상징하며 서양에서는 부와 현명함을 상징하는 보석입니다. 풍수에서 자수정은 마음의 안정과 정신적으로 풍요롭게 하여 창의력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창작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자수정을 북동쪽에 두면 창의력이 상승하여 다양하고 많은 새로운 영감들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자수정을 거실에 잘 보이는 곳에 배치하면 재물운을 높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태양과 금을 상징하는 보석인 황수정입니다. 시트린이라고도 불리는 황수정은 풍수에서 태양의 에너지를 품고 있어 사업의 번창과 풍성한 부를 부릅니다. 특히 집 안의 남서쪽에 황수정을 두면 재물이 파도처럼 밀려들어온다고 합니다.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사업 확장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매우 효과적인 보석으로 자수정과 함께 착용할 경우 그 효과를 더욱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12월의 탄생석이자 고대 이집트에서 파라오의 권력과 부를 상징했던 청금석입니다. 청금석은 수천 년 동안 사랑을 받아온 보석으로 지혜와 통찰력을 상징합니다. 사무실이나 서재에 배치할 경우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결단력과 판단력을 높여줍니다. 특히 투자나 재테크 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하늘의 기운을 품은 돌로 여겨 액운을 물리치고 지혜와 성공운을 부르는 보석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는 태양을 상징하는 루비입니다. 루비는 풍수에서 열정과 정의를 상징하며 성공과 리더십을 나타냅니다. 루비를 남쪽에 두면 직장 내 영향력과 카리스마가 상승하여 프로젝트의 성공이 승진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루비를 몸에 지니고 다니면 불안과 두려움을 없애주고 용기와 지혜를 불어넣어줍니다. 여섯 번째는 행운과 행복을 상징하는 청명한 녹색의 에메랄드입니다. 에메랄드는 고대부터 클레오파트라를 비롯한 많은 왕족들에게 사랑을 받은 보석으로 신비로운 힘이 있다고 믿어왔습니다. 봄을 대표하는 에메랄드는 다산과 풍요, 미래를 의미하며 악령을 쫓고 몸과 마음의 치유와 안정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일곱 번째는 예로부터 신적인 존재로 여겨온 사파이어입니다. 사파이어는 풍수에서 재운과 진실, 불변을 상징하며 사업운의 상승과 인간관계를 원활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사파이어를 소지하고 있으면 육체적, 정신적으로 보호를 해주어 불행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는 강력한 재물운과 성공의 상징인 다이아몬드입니다. 다이아몬드는 예로부터 왕관의 가장 중요한 보석으로 사용되어 왔으며 부와 행복을 가져다 주는 역할을 하여 오늘날 결혼 반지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보석입니다. 풍수에서는 다이아몬드가 몸과 마음의 치유 역할을 해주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대지의 정기를 담고 있는 건강, 장수, 재물의 상징인 비취입니다. 비취는 동양 문화권에서 선호하는 보석 중 하나로 중국에서는 하늘의 돌이라 불리며 최고의 보물로 여겼습니다. 풍수적으로 거실이나 현관에 두면 집안의 재물운이 상승하고 사무실에 두면 성공운을 불러와 새로운 일을 앞두고 있거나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할 때 긍정적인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열 번째는 돈에 대한 직관력과 용기를 상승시켜주는 산호석입니다. 산호석은 재물운과 더불어 성공운까지 상승시켜주며 천재지변과 악재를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외에도 변화와 기회를 상징하는 오팔은 집안의 중앙에 두면 뜻밖의 행운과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재물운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상징하는 월장석은 집이나 사무실에서 금전과 관련된 장소에 두면 금전의 에너지가 상승하고 몸에 착용하고 있으면 금전적인 풍요로움과 행운을 가져다 줍니다. 월장석은 황수정과 함께 사용하면 재물과 긍정의 에너지가 강화되고 호안석과 함께 사용하면 재물과 건강운이 강화됩니다. 마지막으로 사랑과 위안의 돌이라 불리는 장미석은 몸에 착용하고 있으면 사랑을 이루게 해준다 하여 인기가 많은 보석입니다. 또한 용기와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지금까지 재물운과 대운, 성공운과 건강운을 부르는 보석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이렇게 풍수적으로 강한 에너지를 품은 보석들은 항상 관리를 잘 해주어 기운이 계속 강하게 흐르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아무리 풍수적으로 좋은 보석이라 해도 탁하고 깨지고 지저분한 보석에는 더 이상의 대운은 흐르지 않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보석들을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잘 활용하시어 여러분의 인생의 대운의 흐름이 더욱 강해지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집안으로 대운 보내드렸습니다. 힘이 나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행운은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